네, 자, 아, 그 자막 안 고쳤다.
네, 5월 11일 SSL 16강 2회차 4경기고요. 네, 지금 보이시는 경기는 금일의 마지막 4경기입니다, 여러분. 네, 지금 보이시는 붉은색 프로토스.
자막 마음에 안 드시나요? 자막 왜 어떻게 바꿀까요? 자막을? 그 폰트가요? 폰트가 이상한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평 말고요.
네, 지금 보이시는 진영 하지훈, 빅맥 하지훈 선수고요. 이에 맞서는 선수는 드림아이저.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시고 기대하시는 드림아이저 이상용 선수입니다.
그렇죠.
이 선수 32강에서 전 프로게이머 TSL 비너스였나요? 박규용 선수를 네, 전 소속 격파하면서 올라왔는데 그 격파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진땀승을 거뒀거든요.
네, 전 소속, 예, TSL 소속. 예. 그렇죠.
첫 경기부터 50분 넘는 장기전에 거기다 두 번째 경기는 본진이랑 앞마당전 다 떨어질 때까지 치고받는 정말 그런 피말리는 싸움 이후에 올라왔던 드림아이저 이상용 선수고요.
자, 이제 이게 이상용 선수가 진짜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지금 잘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 저그 하시는 분들은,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진짜 눈여겨 보셔야 됩니다. 이 선수가 일벌레 나누는 그런 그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 눈여겨 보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여담으로 유니언 코치, 저희 게임 연출을 도와주고 있는 유니언 코치도 굉장히 이 선수에 대한 칭찬을 많이 했어요. 이 선수 나이도 좀 있고 게임을 정말 이렇게 게이머처럼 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정말 재능도 있는 것 같고 게임에 대한 감각이 남다른 선수다. 이번 리그에서 좀 좋은 모습으로 봐라. 좋은 결과 낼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자, 또 프로토스로 저그 못 이기시는 분들은 내일 스타광자 보시면은, 예, 해법을 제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우서 해설이 해법을 제시하면은 와, 그러면 배틀넷에서 다 그 빌드만 쓰는 건가요? ladder에서?
근데 그건 또 손이 돼야 되는 빌드.
정우서 해설도 어차피 손 안 대잖아요.
아, 요새 안 돼서 못 이겨요. 제가 제가 진짜 게임을 손으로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게임을 좀 쉬다 보니까 손이 안 되니까, 와, 이게 불사조 보내고 차원 분광기 보내고 하는데 내 거만 터져. 내가 뭐 피해를 못 주고. 그래서
아, 그쵸. 저희 스타테일 같은 팀 소속으로 이제 게임을 했었을 때 정우 해설은 손으로 피지컬 같은 면으로 게임을 하는 플레이 스타일이었다면은 저는 머리로 게임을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뭐 전략이라든가 타이밍 요런 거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랑 김현준 해설이랑 진짜 시너지 효과가, 네, 김현준 해설이 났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김현준 해설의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전략적인 면에서 많은 도움을 이제 받았었는데,
저는 못 받았죠. 손은 어떻게 뭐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네. <laughs> 그죠. 나이가 이제 나이 있다 보니까
예. 그걸 떠나서 손은 정말 자기 스스로가 만들어가야 되는 그런 거지 누군가가 알려줄 수가 있는 그런 범위가 아니어가지고.
저는 이제 도움 많이 받아서 이 그만두신다고 할 때 제 개인 코치로 오라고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그냥 농담으로 받아들였나 봐요. 안 오더라고요.
그쵸? 당연히 농담이죠.
난 진담이었는데.
뭐 우승하면 뭐 주셨을, 저 뭐 차라도 한 대 사주셨을 겁니까?
미쳤어요? 차를 사주게? 아, 차 사줄게요.
그러니까요.
둥글레차 같은 거. 아, 왜 차 정도에 살 수 있지?
하, 답답합니다. 제가 이런 분과 같이 방송을 한다는 자체가 저의 이런 클래스, 퀄리티를 떨어뜨리는 이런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아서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지금 제가 이 방송하고 회사 딱 들어가면은 사람들 저 비웃습니다.
저 아이디 많이 본 것 같은데? 저 선종이 형 아이디 아닌가? 자, 어쨌든 뭐 저희는 이제 경기로 돌아가 보도록 하죠.
그쵸? 근데 이상형 선수 지금 히드라리스크 구를 저희가 여담을 하는 사이에 굉장히 빨리 올렸고 번식지 또한 빨리 올리면서 요거 전진 땅굴망 이용해가지고 올인 빌드 쓸 생각인가요?
지금 우주관문이거든요. 마침 지금 제대로 통하는 그런 빌드거든요. 일벌레 숫자가 굉장히 소수예요. 지금 무슨 7분에 히드라리스크 굴이 완성되고 이제 좀 있으면 히드라리스크가 이제 또 생산될 그런 타이밍이에요.
근데 빅맥 하지훈 선수가 어느 정도 눈치를 채는 게 세 번째 부화장이 없는 걸 알기 때문에 우주관문을 올려준 것 같아요. 왜냐면 두 번째 광자포도 굉장히 빨리 올렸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런 게 세 번째 부화장이 없기 때문에 뭔가 의심쩍다 이런 걸 분명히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땅굴이 아니라 그냥 히드라 걸어가서 피해를 줄 생각인가요? 그러기엔 너무 멀죠, 지금 동선 자체가.
자, 저보고 욕하시길래 강퇴했어요. 아, 안 보면 되지 뭐.
자, 어쨌든 히드라리스크 지금 근육 보강 업그레이드 하면서 이거 땅굴망까지 활용해서 굉장히 타이밍을 땡겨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이상용 선수가 걸어서 갈 건가요? 이게 러쉬 거리도 가깝기 때문에 충분히 걸어서 갈만하죠.
그쵸. 아, 근데 걸어서 가면은 좀만 더 빨리 눈치채면은 광자포 지어주면서 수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으로서는 한 번의 기회는 있어요. 역장을 치면서. 아, 근데 모선핵이 없군요.
이거 모선핵이 있어서 광자과 충전까지 활용해서 일단 버텨줘야 되는데, 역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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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역장으로 한번 버텨야죠, 역장으로.
그쵸. 아, 이러면 역장 치면은 역장. 아, 역장을 히드라가 못 올라오게 쳤어야 됐는데 이러면 광자포 다 깨지면서 막으면은 아, 지금 굉장히 안 좋아.
아, 이거 지금 굉장히 막아내기 힘들어 보이는데요?
아, 역장 쳐야죠. 그쵸.
이게 역장이 풀리게 되면은 거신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 하지훈 선수가 막아내기 진짜 힘들어 보이는데요? 손주영 맞아요? 지금 못 풀어요.
아, 그러면서 광자포 어쨌든 막으면서 근데 잘 좋은 수비 해내고 있습니다.
좀 이따 풀어요.
여기서 그쵸, 불멸자만 한 개 나오면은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굉장히 이거 수비 해내기 힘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아, 빅맥 하준 선수 큰 피해 없이 탐사정 동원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수비해낸 모습입니다.
그러게요. 굉장히 큰 위기였는데, 일단은 하지훈 선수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어요. 역장으로 처음에 아예 오지마 역장으로 못 올라오게 해야 막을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하지훈 선수는 올라오게 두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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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갉아먹으면서 그런 식으로 이 병력을 효과적으로 막아줬고요.
아, 이렇게 되면은 거신이 한 2기 정도 추가됐었을 때 한 6관문, 7관문에서 들어가는 타이밍 러쉬를 이상용 선수는 현재 상황에서 막아내기 굉장히 힘들죠.
아, 그렇죠. 지금 이상용 선수는 어쨌든 히드라리스크에 힘을 줬는데, 이거 뭐 이제 뒤늦게 둥지탑을 올리고 있지만,
아, 그래도 이렇게 불사조 있는 것은 조금 아쉽네요. 네, 그쵸.
불사조 내기를 이렇게 계속 살려두면은 소수의 뮤탈리스크를 굉장히 억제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살려두면 좋은데, 지금 타이밍에 뭐 거신 한두 개 끌고 러쉬를 가게 된다면은 이상용 선수가 막아내기 힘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게 히드라리스크 자체가 근육 보강이 얻게 돼 있어가지고 이제 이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파수기 몇 마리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짤짤이 하면은 거신 사거리 up 되기 전까지는 조금 힘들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여기서 이상용 선수 승부수로 뮤탈리스크를 띄우려고 하나요? 가스를 좀 모아두고 있는데 만약에 뮤탈리스크를 띄울 거라면은 지금 빅맥의 하준 선수는 아까 그 불사조 4기에서 지금 1기로 줄었는데 그 4기 중에 3기가 죽은 그 3기가 너무 뼈아프죠.
<clears throat> 그렇죠. 이 뮤탈리스크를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이거 거신 뭐 한두 개만 조합하고 바로 불사조 또 모아줘야죠. 이 뮤탈리스크 상대로는 추적자보다는 이 불사조가 훨씬 더 좋은 효율을 군단의 심장에서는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네, 지금 같은 경우 이제 거신 그만 뽑고 불사조에 힘을 더 실어줘야 되는 모습이고요.
자, 아까 욕한 사람 블락했을 때 그거 선종형이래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블락을 풀어드렸는데.
삐졌겠네요, 선종이 형. 의외로 되게 소심한 면이 많아가지고.
그러게요. 원래 생긴 대로. <laughs> 자, 어쨌든 지금 뮤탈리스크 생산을 했는데 불사조 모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이상용 선수가 들어가기 힘들죠.
그쵸. 지금 히드라리스크와 양방향으로 들어갈 생각인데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심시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 히드라리스크가 연결체 닫기까지는 조금 어려워요. 그 타이밍에 이미 방어병이 도착할 것 같고요.
네, 저거 뭐 심시티 아주 효과적으로 잘 건설해 주었죠. 저거 자칫하면은 뭐 탐사정이나 진짜 잘못하면은 뭐 연결체 파괴되는 그런 피해까지 입을 수 있었는데 심시티로 애초에 방지를 잘 해줬죠. 방파제 역할을 잘 해줬죠.
네네. 지금 여기서 이제 이상용 선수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범위들은 많지가 않아요. 왜냐면 뮤탈리스크를 계속 모으기에도 상대 불사조가 자신의 뮤탈리스크 모이는 숫자만큼이나 빠르게 모을 수밖에 없다는 걸 알고요. 왜냐하면 세 번째 뮤탈리스크를 워낙 빠르게 먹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뮤탈리스크를 안 모으자니 거신과 추적자가 이미 다 조합이 돼가지고 진짜 이거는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이거 이기려면은 진짜 이상용 선수가 비너스 선수 상대로 보여준 그런 미친 듯한 도망자 저그를 또 구사를 해야 어떻게 좀 숨통이 트일 것 같은데.
그쵸. 혹시나 이게 맵이 좀 작은 전작이면 군단 숙주라도 뽑아서 좀 버티기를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맵 같은 경우는 군단 숙주를 사용하기에도 그렇게 용이한 맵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빅맨 하준 선수는 여기서 뮤탈리스크의 피해만 받지 않은 선에서 인구수 한 180에서 190 정도 됐었을 때 나가면 되거든요.
그렇죠. 이게 지금 하지훈 선수는 여기서 뮤탈리스크에 대한 수비만 하다가 병력 조합을 뭐 집정관이나 불사조 다수를 조합해서 뮤탈리스크 상대할 만큼만 조합하고 이 공격을 떠나게 된다면은 이상용 선수는 굉장히 이 멀티를 지켜내기 힘들죠.
네, 이상용 선수는 지금 그냥 해줄 수 있는 판단이 뮤탈리스크를 어쨌든 그냥 가장 많이 모으면서 타락기 조합하고, 그러면서 가시촉수로 어쨌든 지상군 병력 발 묶어두면서 빈집을 계속해서 털면서 시간 벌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지금 타락기가 없는 게 조금은 불사조 저 왔었을 때 타락기 없어가지고,
아, 뒤잡혔어요. 지금 뒤잡혔어요.
아, 그쵸. 이렇게 바꿔주면은, 아, 저 뮤탈리스크 정말 피같은 뮤탈리스크거든요.
이거 히드라리스크 관문 뽀개라고 만든 유닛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laughs> 값비싼 광물 가스 들여가면서 생산한 유닛이 아닌데 관문 하나만 파괴하고 전부 다 정리되는 모습입니다.
아, 이러면은 지금 빅맨 하준 선수 역러시 타이밍이 나왔죠. 히드라리스크 지금 갖고 있던 히드라리스크 소모됐고, 소수 불사조로 어쨌든 뮤탈리스크 뒤 잡으면서 줄여주고, 거기다 전멸업까지 되면서 지금은 너무나도 좋은 러시 타이밍입니다. 이대로 러시 가면은 멀티 지키기 힘들어 보일 것 같고요. 아, 지금 병력
자, 빈집 가야죠. 이상용 선수 빈집 가야죠. 무조건 정면 싸움은 지금 답이 없어요.
여기서 지금 빅맨 하준 선수 움직임 좋아야 돼요. 지금 빈틈이 많거든요. 그쵸. 여기 들어갔었을 때 지금 입구가 막힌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 세 번째 멀티.
이거 불사조만 돌아와서 이상용 선수는 이런 식으로 뮤탈리스크 체력을 이제 갉아먹어 주고요. 그리고 저거는 이제 멀티만 다 깨고 다시 회군해서 이 하지훈 선수가 멀티 멀티 또 한 번 하게 된다면은 이건 프로토스가 이기는 그림이죠.
지금 이상용 선수?
이거 302까지 깨고 와야죠.
이거 이상용 선수가 지금 분위기는 그래도 좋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이거 하지훈 선수가 너무 빨리 빼는데 이거 어차피 멀티 깨지는 그런 병력이어서 저그의 세 번째 멀티까지 파괴시켜주고 저그를 아예 진짜 앞마당만 먹게 피말리게 좀 해놨어야 됐는데 일단 이 점은 아쉽네요. 네.
불사조, 지금 이제 하준 선수는 딴 거 필요 없습니다. 불사조 모아주면서 저 불사조 컨트롤만 잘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주 병력 어차피 추적자랑 같이 있기 때문에 뮤탈리스크가 함부로 덜 힘들거든요. 수호방패도 있고. 그 뮤탈리스크로, 아, 그러니까 저 불사조로 요 뮤탈리스크만 잘 따라주고, 그러니까 시간만 벌어주면 되거든요.
이것도 일벌레 뭐하죠? 예, 일로 가야죠.
그쵸? 여기로 가야죠.
굳이 가시촉수 밭에 들이박을 이유가 없죠.
그쵸. 이렇게 일벌레만 잡아주면은 결국에 이상용 선수는
한번 정면전 하나요?
이거 정면전 하면 안 되죠. 아, 뮤탈리스크!
아, 왜 굳이 글로 날아가나요?
아, 타락기도 다 떨어지고 뮤탈리스크도 큰 피해 봤어요. 아, 이렇게 되면은
아, 조금, 예, 날아가는 경로가 너무 지름길로 갔어요. 이게 때때로는 인생이란 게 이제 돌아갈 때도 있어야 되는 건데, 예, 너무 이제 지름길을 <laughs> 고집하다 보니까 이 뮤탈리스크를 다수 잃어버렸어요.
네, 인생에 대한 훈훈한 교훈을 던져준 정우서 해설입니다.
항상 이 지름길이 최선이 아니에요. 그죠?
그쵸? 그럼 정우서 해설이 지금 걷는 길은 무슨 길인가요?
지금요?
막장인가요? <laughs>
네, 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그러면서 뮤탈리스크 움직임으로 지금 이 상황을 극복을 해야 되는데 아까 타락기가 좀 떨어진 게 좀 아쉽네요. 어쨌든 지금 가스의 보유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가스 하나하나가 정말 이상현 선수 피 같을 텐데, 그거를 추적자 위로 올라가면서 지나가면서 많이 잃었기 때문에 지금 상황 굉장히 어려운데 어떻게 해야 이상현 선수가 역전을 해낼 수 있을까요?
일단 뭐 타락기 조합을 해서 가시촉수 계속 건설한 다음에 이 하지훈 선수의 이 우주관문을 한번 장악을 해줘야 돼요. 불사조 숫자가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빈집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긴 하는데요.
이렇게 멀티를 하면서 불사조로, 그러니까 뮤탈리스크 시간을 끌어야 되는데 그 멀티 요소 요소마다 광전사가 캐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마저도 가져가는데 쉽진 않고요.
자, 이런 플레이는 좋아요. 이상윤 선수 지금 네, 몰래 멀티를 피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이 동선이 먼 지역끼리 이 멀티를 피면서 프로토스가 저걸 깨러 갔을 때 자신은 이 뮤탈리스크, 기동성 좋은 뮤탈리스크로 급습을 하는 그런 플레이를 이제 하기 굉장히 좋은 위치죠.
지금 이상현 선수 본진과 앞마당 자원이 거의 다 고갈이 돼가지고 광물의 수급이 현저히 떨어지는 모습이고요.
자, 이거 불사조 숫자를 좀 모아줘야 돼요. 아니면은 집정관을 모아주던지요.
음이온 업그레이드. 이러면은 거의 사형 선고죠.
네, 이렇게. 근데 아직 불사조의 숫자가 좀 부족해요. 불사조의 숫자가 뭐 한 두 줄은 돼야 저 뮤탈리스크 상대로 맞대응이 가능할 것 같은데.
하지만은 불사조 컨트롤만 빅맥 하준 선수 그냥 거기만 신경 쓴다면은 절대 저 뮤탈리스크로 불사조 잡기 힘들거든요. 사정거리가 있기 때문에.
네, 하지만 뮤탈리스크 숫자가 굉장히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이 프로토스의 멀티 지역 쪽으로 급습을 하게 된다면은 이 불사조 마냥 컨트롤만 하고 있을 시간이 없거든요. 왜냐, 연결체가 파괴되고 탐사정이 파괴되기 때문에
조금만 이렇게 컨트롤하면 돼요. 불사조만 딴 거 신경 쓸 필요 없고 불사조만 그냥 꾸준히
이럴 때 뮤탈리스크 두 부대로 나눠줘서 한 부대는 탐사정 털고 한 부대는 이 불사조 따라다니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뮤탈리스크 숫자 줄어들면은 하준 선수의 승리로 점점 더 기울어지죠.
자, 타락기 숫자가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네요, 이상윤 선수. 네, 이거 이 앞마당 지역이 아니고 세 번째 멀티 지역으로 가서,
전멸하나요? 전멸! 전멸!
네, 세 번째 멀티 지역 쪽으로 가서 탐사정을 일단 제거해줘야 되는데, 아, 뮤탈리스크 이렇게 잃게 되면은 이상윤 선수 자원 채취가 지금 안 되고 있기 때문에 힘이 빠지게 되는데요.
그쵸. 불사조 이렇게 계속 컨트롤해주면 저 뮤탈리스크 정말 돌아버리죠. 잡고 싶은데 잡을 수가 없으니.
불사조 문워크 하면서 지금 약 올리고 있어요.
그쵸. 작년에 헤어진 정우서 해설의 여자친구를 보는 듯해요. 잡을래야 잡을 수가 없죠.
<laughs>
작년이 아니군요. 재재작년인가?
좀 이따 막걸리 같이 먹죠. 네.
잡을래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미 떠나간 연인은 잡을 수 없죠. 아, 지금 공중에
저 불사조 잡아야죠! 이상용 선수 잡아야 돼요! 네, 잡아야 돼요! 그렇죠! 잡아야 돼요! 하나 더! 하나 더! 계속 잡아야죠! 네, 여자친구 잡듯이 잡아야죠.
오, 근데 어느새 불사조 거의 다 떨어졌어요. 아, 이렇게 결말 나나요, 둘의? 지금 사랑 싸움이?
아, 결국 잡나요, 이상용 선수? 예, 하지만 저거 잡는 동안 주력 병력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눈덩이처럼 불어났거든요?
그쵸. 저거 잡는 동안 지금 자신의 지금 이제 여자친구의 빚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죠. 지금.
야, 그러면 잡으면 안 돼요. 여자친구 빚 늘어나는데 왜 잡으면 안 돼요? 그때 잡으면 안 돼요. 그때 놔주세요. 그냥 도망가게. 빚 늘어나는 거 괜히 잡았다가 큰일 나요. 같이 죽어요.
지금 프로토스 병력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괜히 잘못 건드렸다. 지금 전멸하면은 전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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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
아, 이상용 선수!
아, 뮤탈리스크 떨어지죠.
지금 첫 번째 세트 이렇게 내주게 되나요, 이상용 선수?
아, 이상용 선수 뮤탈리스크 굉장히 잘 쓰는 선수지만은 이번 경기에선 큰 빛을 발휘하기 힘든 모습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애초에 너무 불리했죠?
지금 뮤탈리스크 따라가는데 혹시 불사조 약 올리면서
그냥 톡톡 톡톡 터치 숫자를 좀 보고 싶네요. 네.
뮤탈리스크 춤추면서 마지막 최후를 GG!
아, GG! 네, 하지훈 선수가 저희의 예상인가요? 아니면 여러분의 예상도 마찬가지였나요? 예상을 뒤엎으면서 이상용 선수를 일단 첫 번째 세트에서 KO 시키면서 좋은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상용 선수 돌개바람에서 정말 회심의 전략 히드라리스크로 압박, 즉 올인 공격 비슷하게 러쉬를 했는데 빅맨 하준 선수의 좋은 역장과 수비 덕분에 막히면서 경기를 내줬고요. 반대로 얘기하면 하준 선수 좋은 수비로 첫 경기 조금 다소 이제 경기 시간이 길어지면서 힘들게 이긴 했지만 또 기분 좋은 승리로 1대0 앞서갑니다.
네, 그렇죠. 네, 하지훈 선수가 이렇게 첫 번째 세트 운영, 어떻게 보면 이제 운영을 준비했잖아요. 그래서 운영으로 이렇게 수비전을 펼쳐서 네, 이 승리를 하게 된다면은 두 번째 세트, 세 번째 세트 마음 편하죠. 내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대구나. 잘만 풀어가면 충분히 이길 수 있겠거나, 이런 자신감이 생기는 순간 이 프로게이머는 포텐이 터집니다. 물론 어쨌든 이 프로 선수들은 아니지만 이렇게 일반 게이머들도 포텐이 터질 수 있는 거죠.
그쵸. 포텐이라는 단어도 아시고 나.